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부찬스입니다. 오늘은 라이스페퍼를 이용해서 튀김을 만들어 봤습니다. 재료는 라이스페퍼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에 가위 하나만 더 준비를 해주세요. 이제 원하는 모양으로 잘라주면 다 된 거나 다름없습니다. 동그란 원을 사 등분으로 잘라줘도 되고요. 하트 모양으로도 잘라볼게요. 한입 크기로 잘라서 튀겨줘도 괜찮아요. 이제 라이스페퍼가 잠길 정도로 기름을 넉넉히 넣어준 다음에요. 기름을 뜨겁게 달궈준 후 중불로 줄인 다음 튀겨주는데요. 이렇게 튀겨지는 건 기름이 덜 달궈진 거고요. 이 상태가 아주 딱 좋습니다. 라이스페퍼를 한꺼번에 넣으면 서로 들러붙어 버리니까요. 꼭 하나씩 넣어주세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덕분에요. 제가 구독자 천 명을 달성했습니다. 정말 모두 여러분들 덕분이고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좀 더 열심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사랑합니다. 이제 그릇에 담아서 먹어볼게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구독자 십만 명을 달성했습니다. 라고 지금 인사를 드리는 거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 날이 하루빨리 오길 바라며 저는 열심히 영상을 계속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스페퍼 튀김은 아주 바삭하고요. 라면 스프나 칠리 소스 등 입맛에 맞는 소스에 찍어 드시면 되고요. 기름지고 바삭함에 맥주를 안 꺼낼 수가 없네요. 맛은 솔직히 기름 맛하고 바삭함 딱 두 가지예요. 근데 자꾸 손이 가서 살이 찌는 게 주의사항이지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무료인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